암송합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그 위대한 교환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The Great Exchange. 그래서 위대한 교환, 내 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인이지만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로운 사람으로 바뀌어진 것, 그것이 위대한 교환입니다. 그렇게 바뀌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생의 목표가 선한 일을 행하는 일에 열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완벽한 선한 일이 아니라 교환됐기 때문에 잘못된 걸 다 고장난 걸 모두 버리고 새 것으로 바뀌어졌기 때문에 바뀌어진 예수 믿는 삶을 살아갈 때 선한 일을 행한 자 생명의 부활로 나서게 됩니다. 이러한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느냐. 오늘 읽을 말씀이 열왕기상 21장 22장입니다. 두 종류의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미가야, 시드기야. 미가야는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는 선지자를 대표합니다. 또 반면에 시드기야는 거짓말하는 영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현실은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는 미가야는 외롭습니다. 반면에 거짓말하는 영의 지배를 받는 시드기야를 비롯해서 400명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가 왕의 빌 붙어서 왕으로부터 총애를 받으면서 거짓 예언을 하고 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의 배경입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가 있는 열왕기상 22장 8절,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여기 이스라엘 왕 누굽니까? 아합을 말합니다. 아합이 여호사밧 유다 왕을 말합니다. 북쪽 이스라엘 아합 왕이 남쪽 유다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오히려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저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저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가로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이 그 아람 왕 벤하닷과 1차, 2차 전투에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기적 같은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그때 아람 왕 벤하닷은 아합 왕에게 과거에 우리가 빼앗은 이스라엘 모든 땅을 다 돌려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났습니다. 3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벤하닷 왕이 약속한 땅을 돌려주질 않습니다. 그 땅의 대표적인 지역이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땅입니다. 길르앗 라못. 이 라못이라고 하는 이 지명의 뜻이 높다, 높은 곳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것은 길르앗의 가장 높은 곳, 길르앗의 언덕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군사적으로는 매우 중요한 위치입니다. 왜냐하면 높은 곳이기 때문에 망대처럼 주위의 모든 것들을 살필 수 있습니다. 또 영적으로 말하면 그 길르앗 라못은 도피성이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피난처가 있는 그 땅, 그것이 길르앗 라못입니다. 그러자 이 이스라엘 왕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우리 길르앗 라못을, 우리 땅을 되찾아옵시다. 그러니까 여호사밧도 동의를 합니다. 동의를 하면서 먼저 분명히 우리가 이 전쟁을 하기 전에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아니요. 우리 하나님께 이 전쟁에 대해서 물어봐야 된다. 선지자가 없느냐? 그러니까 아합 왕이 아합 왕에게 아부하는 시드기야를 비롯해서 그 많은 400명의 선지자들의 의견을 듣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시드기야가 어떻게 예언을 하느냐? 22장 11절과 12절입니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시드기야 혼자가 아니라 시드기야와 한 패거리가 된 400명의 선지자들이 아합 왕에게 반드시 가서 이길 겁니다. 왜? 지난번에 1차, 2차 그 도무지 이길 수 없는 전쟁도 이겼기 때문에 그까지 끝 길르앗 람은 공격하세요, 싸우세요, 반드시 승리합니다. 이런 예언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합 왕은 시드기야 선지자의 말에 마음이 빼앗겼습니다. 그러자 유다 왕 여호사밧이 다른 선지자가 없느냐? 뭐가 낌새가 이상하거든요. 이렇게 많은 선지자들이 이런 예언을 이렇게 쉽게 하는가? 그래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그 이유를 오늘 선지자 미가야가 이렇게 깨우쳐 줍니다. 열왕기상 22장 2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저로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이게 지금 선지자 미가야가 여호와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분명한 예언을 합니다. 이번 전쟁은 당신은 나가면 죽을 것이요. 그런데 시드기야를 비롯해서 그 많은 선지자들이 이긴다 이긴다, 누구 말을 듣겠습니까? 이미 마음을 빼앗긴 겁니다. 어떻게? 23절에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여호와의 영으로 올바른 예언을 하는 사람은 미가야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왕에게 아부하기 위해서 왕을 죽이기 위한 하나님의 계략에 동조하는 거짓말하는 영의 지배를 받는 시드기야와 400명의 선지자 무리들, 아합을 부추깁니다. 나가서 싸우면 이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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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미가야 선지자와 같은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포자가 있는가 하면, 예수 믿으면 복받습니다. 복받습니다. 복받으시오. 이런 선포도 있습니다. 솔직하게 나는 어떤 말씀에 더 마음이 쏠리는가? 우리가 좀 냉정하게 오늘 중요한 기도 제목은 거짓말하는 영과 여호와의 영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 믿음, 이것을 우리가 갖추지 않으면 아합 왕처럼 무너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그러자 이 아합 왕이, 여호사밧 왕은 왕의 옷을 입고 출정하게 하고 아합은 변장을 했습니다. 왕의 옷을 벗고 군사의 옷을 입었습니다. 왜? 자기를 드러내지 않게 하려고. 그런데 아람 왕이 아람의 군사들에게 너희들 다른 용사와 싸우지 말고 왕만 잡아서 체포해서 죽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왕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아람의 군사들이 여호사밧을 추격해 보니까 이게 아합이 아닙니다. 그래서는 여호사밧을 추격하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아합이 어디 있느냐? 그런데 아람 군사가 우연히 화살을 당겼는데 그 화살이 아합에게 몸에 꽂혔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하나님의 사람의 여호와의 영에 정직한 영에 깨우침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고 하는 역사적인 교훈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어지럽고 혼탁한 시대에 어떤 말씀을 붙잡아야 하겠는가? 어떤 말씀을 들어야 하겠는가? 이것이 오늘 우리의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아침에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요한복음 16장 13절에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보혜사를 말씀하죠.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진리의 성령이 아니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지 못한다고 하는 우리 주님께서 선포하신 성령에 관한, 보혜사에 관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신 다음에 너희들을 혼자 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성령이 임할 텐데 그 진리의 성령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기도합니까? 거짓말하는 수많은 선지자들의 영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까? 아니면 여호와의 영의 지배를 받는 미가야 선지자의 외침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까? 결론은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영에 마음을 뺏기고 있다고 하는 이 안타까운 역사의 현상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우리 한 사람만이라도, 이 땅의 어느 한 백성만이라도, 어느 한 교회만이라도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여 주소서. 그래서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야 하고 그 깨달은 말씀을 붙잡고, 그러니까 아합 왕이 이 미가야를 감옥에 가둡니다. 내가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까지 이놈에게 고생의 물을 마시게 해라. 고생의 떡을 먹게 해라. 예? 그래도 미가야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왜? 여호와의 영, 정직한 영, 진리의 성령만이 우리의 생명이 됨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곤고나 어떠한 핍박이나 어떠한 환난이나 어떠한 적신이나 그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영을 떠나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두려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함께 정직한 영의 지배를 받게 하옵소서. 진리의 성령이여 우리를 감화 감동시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승리하는 은혜의 하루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